1등이면 3등. 자, 뒤로 빠지세요. 아, 잘하시죠. 우리 심판들끼리 협의하겠습니다. 자, 우리 심판들 2등 정확하게 의견 받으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남학교는 뒤로 빠지시기 바랍니다. 남학교 뒤로 빠지시고요. 자, 우리 여자학교 입장하겠습니다. 와! 자, 여자학교 와서 연습하세요, 연습. 자, 주자 4명, 마지막 주자는 남자입니다. 자, 우리 연습하세요. 연습하세요.
아, 예, 예, 예. <laughs> 예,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예. 예. 화이팅, 자연스럽게 화이팅 한번, 예. V자도 그려주시고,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 편집해가지고 올리는 겁니다. 예. <laughs>
올려야 돼. 편집하면 안 되지, 편집하면.
그러니까, 다른 거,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안동여고, 안동여고, 옆구리 잘 넘어갔고요. 연습하세요.
아, 우리 국장님, 어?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아, 괜찮습니다. 예.
자, 우리 경인여고 좋습니다. 보기 좋아요, 경인여고 좋아요? 좋아요? 우리 경인여고 좋아요. 자, 경인여고 다섯 번 자, 경인여고 우리 조미경 선생님, 최미연 수석 높은 받으시네요. 네. 하이린님, 그리고 김동희 사무국장 마지막 다섯 분 이렇게. 아, 좋습니다. 네. 오케이. 네. 네. 자, 우리 이쪽 좀 빠지세요. 네, 뒤쪽으로, 옆으로.
아, 우리 국장님 오셨습니다.
헷갈리지 않게. 자, 좋습니다. 자, 다음 경안여고. 야, 오늘 핑크핑크 예쁩니다. 경안여고 성함이
아, 손도 좀 흔들고 그러십시오. 아, 영상인데. 명함.
화이팅!
<laughs>
네, 화이팅. 자, 안동여고 선수 보겠습니다. 선수 이름 이송아, 성이 김영혜, 마지막으로 이겨진 좋습니다. 자, 본 경기 우리 앞서 경기 보셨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마지막에 공이랑 사람이랑 함께 들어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주자는 우리 배우자분 되시고요. 자, 응원 한번 들어볼까요? 응원 한번 들어볼까요? 응원 준비하시고 있어요? 준비, 시작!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자, 우리 경안여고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안동여고 화이팅!
회초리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진짜 우리 엄마도 좋아하는 건데 그거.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
<laughs> 하! 오! 오! 쉽지가 않아요.
먹어서 약해질세라. 힘든 세상 뒤처질세라. 사랑 때문에 아파할세라. 그리워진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안동여고!
생각만 해도 눈물이 핑 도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찡하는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우리 엄마가 보고파진다.
안동여고 홍씨 우리 만나봤습니다. 와, 어마어마하네요. 잠깐만요, 회장님. 네.
아, 아니요.
잠시 29기 또
어디 뭐 이러고. 어디 좀 치워주세요. 내한테 내가 가리. 저거. 아, 그래, 놓고 찍어, 보자.
<laughs> 네네.
아까 한참 할 때 했었어요.
네. 아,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목살을 빼면 돼요. <laughs>
괜찮아. 우리 유튜버 조충열 100만 원 들어올게.
응?
보수 유튜버 대표 주자다 진짜.
에이, 그.
유튜버 진짜야. 조충열 진짜 유명한 사람이야. 그래요? 나 팬이라니까. 유튜버를 놀랍잖아. 나도 좀 친구 맺어야 되겠네. 아니, 유튜버 조충열 기자 하면 돼. 안동데일리.
자, 우리 12회, 자, 우리 12회 발전을, 자, 우리 경일 12회 발전을 위하여!
위하여! 예. 예.
자, 우리 마지막 안동여고 아까 50점을 획득을 했던 23기 이양수님의 마지막 화이팅! 좋아요. 천천히.
좀 이렇네요. 경안여고 우리 아까 코칭을 해주셨던 우리 손윤희. 좋아요. 잔디 지금 공기, 온도, 습도 제대로 체크했고요. 과연 발 뒤꿈치 좋아요.
멋있다!
50점! 50점! 경안여고 50점! 경안여고! 경안! 축하합니다. 이번 경기 경안여고의 잡으시면서 키를 길게 잡으셨습니다. 다운 스윙 한번 하시고 갑니다, 갑니다. 아우! 경향생명과학고 거리를 지기 시작합니다. 채로 지금 거리를, 어허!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많은 응원. 스윙, 스윙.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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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50점! 50점! 50점의 주인공. 아하! 네. 네. 네, 여러분. 너무 경기가 과열되었습니다. 뭐, 금발분 정도로는 우리 안동 화이팅! 화이팅! 네, 자, 갑니다. 네, 금발분 정도는 저희가 또 봐주는 우리 서로의 동문 아니겠습니까?
이 공 쳐내도 됩니다.
채를 좀 짧게 쳤고요.
이 공 맞춰서 쳐내도 돼요.
잡았고요. 김진아. 아, 조금 올라갔습니다.
야, 이거 맞춰서 쳐내면은
자, 우리, 공의 방향을 우리 부회장 박동아님의 순서의 방향을 잘 잡아주셨고요. 이번 퍼팅은 힘차게 뻗었는데
우와.
합계 80점, 90점, 아, 합계 90점.
퍼터가 좋아.
자, 경기 고!
저거 맞춰서 이것도 <laughs>
갑니다. 아하! 우리 남시현 부회장님께서 어깨 넓이로 자리를 잡으셨고요. 과연 이 퍼팅이 어디로 갈 건지 갑니다. 갑니다. 한국생명과학고와 경일고의 경기, 한국생명과학고의 승리로 갑니다. 큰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제 오늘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경기 이어 달리기, 오늘 경기의 하이라이트 이어 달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달리기입니다. 이어 걷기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어서 달릴 수 있는 우리 동문 여러분들을 무대 앞쪽으로 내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난 이제 웃을 거예요. 등 돌려 떠나가세요. 내 목숨보다 사랑했던 사랑 이제는 그대 보내드릴게요. 어느 날 운명처럼 내게 다가와 내 삶에 녹아든 사랑 이렇게 보내야만 한다는 것이 이보다 힘이 들어요. 아하.
가자! 이 역사를 이뤘고요. 아마 2025년은 다시 한번 한생고에서 멋진 이 체육대회를 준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한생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I used to think that happiness hadn't been invented, but that was in the bad old days before I met you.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
자, 우승기를 한생고에서 누구보다 힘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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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한생고 3연승 달성을 하셨고, 자, 오늘 이 행복한 체육대회 여자부 종합 3위 길원여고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수상자 앞으로 나오시고요. 아, 우리 길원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네, 내년에도 우수한 성적 함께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부상으로 저희가 준비한 선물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종합 2위 발표하겠습니다. 종합 2위는 축하드립니다. 안동여고! 우리 안동여고 정말 오늘 응원부터 개회식부터 너무 너무 행복한 체육대회를 함께 만들어주셨습니다. 우리 안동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의 종합 1위의 주인공, 너무나 기대되지 않습니까? 과연 오늘 1위는 누가 했을까? 여러분, 오늘의 여성부 종합 1위 경안여고! 야, 축하드립니다. 오늘 정말 소수의 인원으로, 그죠? 오늘 이 행복한 체육대회를 가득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경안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우승기까지 힘차게 축하드립니다. 우승기를 힘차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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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안여고에서 흔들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모든 경기 승부를 떠나 전 종목 선수 및 동문님들께 최선을 다하며 화합의 장을 만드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이양이 있겠습니다. 대회기는 차기 주관고등학교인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로 이양이 되겠습니다. 김창보 대회장님과 장영환 차기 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장영환 차기 대회장님 앞으로 모시고요. 자, 우리 한생고 여러분들도 나오셔서 사진도 함께 좀 찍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대회기가 이양되는 이 순간 너무나 중요하고 결정적인 이 순간이기 때문에 단체 사진은 잠시 후에 촬영을 하시고요. 우리 한생고 여러분들 무대 앞쪽으로 모두 모시겠습니다. 자, 대회기 이양식이 바로 거행이 되겠습니다.
거기 뭐 뒤에 좀 나오세요. 뒤에 사진도 좀 찍고.
자, 우리 뒤에 계신 우리 스태프분들 잠시만 좀 빠져주시고요. 선생님 잠시만 기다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한생고 여러분들 조금 빠르게 앞으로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2025 체육대회는 한생고가 책임진다. 네, 좋습니다. 대회기 이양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김창보 대회장님과 장영환 차기 대회장님께서 이 대회기를 직접 이양을 하시겠습니다. 힘차게 차기 대회장님 장영환 차기 대회장님께서 대회기를 힘껏 힘껏 흔들어 주셨습니다. 2025 체육대회는 한생고가 책임진다. 2025년에 더욱더 발전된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야, 창보야, 너 가야 되지. 아니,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요. 좀 더 주세요. 다 모아주세요. 다 안 들어가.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더 들어가야 돼. 더 밀착, 더 밀착. 꽉차게 밀착.
한생고 화이팅!
하나, 둘.
좋습니다. 2025 체육대 한생고의 더욱더 멋진 도약을 함께 기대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회장이신 김창부님의 우리 회장님의 폐회사 및 폐회 선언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배님들, 후배님들, 오늘 좋은 시간 보내셨습니까? 예! 부족함이 있겠지만 저희 예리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7년 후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서 너무나 열정적으로 수고해주신 우리 회장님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으로 제42회 재경안동 9개 고등학교 동문회 친선체육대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깊어가는 가을에 각 가정에 행복, 행운만이 가득하시고요. 저희는 2025년에 더욱더 멋진 행사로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긴급 속보입니다. 마지막 오늘 앉아 계신 여러분들의 혜택이죠. 여러분 건강하시나요? 건강 검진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면밀하게 깨끗하게 받아볼 수 있는 건강검진권 100만원권, 100만원권이 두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건강검진권은요, 서울 안강병원 윤원국님께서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회장님께서 직접 뽑았습니다.
0682 682번 682번 향후 회장님이십니까? 예, 예. 682번 없나요? 예. 예. 네, 다시 뽑겠습니다.
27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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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3번. 네, 없으면 다시 뽑겠습니다. 711번, 711번, 711번. 네, 없으면 다시 뽑겠습니다. 589번, 589번, 589번 없나요? 아, 저기 나올게. 589번.
경일고등학교.
자, 589번 우리 100만원의 건강검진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확인합니다. 589번 정확하게 확인을 마쳤습니다. 축하드립니다. 589번.
경일고등학교. 경일고등학교.
어느 학교인가요? 경일고등학교 축하드립니다. 아, 스톱. 자, 오늘 건강검진권, 야, 100만원 건의 주인공이 나타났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회장님께서도 마지막 번호를.
예. 모든 분들 축하드리고요. 제가 뽑은 응모권은 0072번, 72번. 안 계세요?
나왔습니다.
72번.
자, 72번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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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한생고 오늘 날입니다. 한생고 날이에요. 72번. 이야, 우승에 이어 72번의 주인공 김주탁 부회장님 축하드립니다. 아, 인증샷 한번 찍으시고요. 아, 네?
회장님 일로 모십시오.
아까
하나, 둘, 셋.
우리
아니, 안 돼. 부를 때 안 나오면 넘어가요.
아니, 나왔는데 누가 받아가길래.
그건 나오고 있는데 누가 받아가더라고 보니까 입을.
자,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로써 오늘 저희가 준비를 한 제48회 재경안동 9개고등학교 동문회 친선체육대회 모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일찍부터 정말 종일 수고 많으셨고요. 깊어가는 이 가을에 각 가정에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가득가득 하시면서 여러분 뭐니 뭐니 하더라도 이럴 때 건강 유의하셔야 됩니다. 저는 제49회 친선체육대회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이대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예일고등학교 여러분들 산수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일고 모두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예일고 모두 마지막 순서.